뭐 그래서 막혀 이제? <laughs> 그게 한계야?
삼백팔십인가?
근데 뭐 그렇게 나누면 그게 뭐예요 결국은? 그게 뭐 주역이잖아.
네, 주요.
동양교학은 전부 다 음양오행 팔괘 구성의 원리로 돼 있는데 명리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명리는. 그러니까 그 책에 왜 나는 그 태극에서 음양으로 나눠가지고 사상으로 가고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명리는 오행설하고 음, 오행설하고 음양설이 언제부터 기원되었는지는 뭐 정확하지 않은데 또 어느 것이 먼저 있었는지도 잘 몰라. 근데 그 오행설을 가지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중국에는 음양설은 누구나 다 인정했어요. 누구나 다 합리적이고, 아, 누구나 다 그냥 수긍할 만하니까 끄덕끄덕 했는데, 뭐 음양의 상대성이나 상위성이나 뭐 상응성이나 이런 것들이 뭐 별로 그렇게 그 받아들이는데 별로 이렇게 그 거슬리는 게 없잖아요. 쉽게 다 이해할 수 있잖아, 그제? 근데 오행설에 대해서는 말들이 많았어요. 오행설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해서 딱 반으로 쪼개가지고 반은 오행설을 인정 안 했어요. 목화토금수가 상생하고 뭐 상극해가지고 우주 만물의 변화 과정을 다 수렴하고 포괄해서 설명한다는 걸 인정 안 하고 그 미신으로 이렇게 치부해버리는 사람들이 반 이상이었어요. 근데 오행설은 어쨌든 추연에 의해 가지고 제창이 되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거의 절대적인 진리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이 오행설을 가지고 에, 예측, 그 예측의 기능이 있다고 해서 이제 그 오행을 가지고 만물의 변화 과정을 예측을 했는데, 이것이 명리로 이제 한 개인의 빙부귀천하고 뭐 필용수요를 추산하려고 하니까 뭘 가져왔냐면 여기다가 뭐를 가져왔지? 가차했지? 음양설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음양오행설이 된 거야. 추연이 음양오행설을 주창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 전에 뭐 팔괘 사상 이런 것이 뭐 전혀 동떨어진 건 아니지만은 일단 명리는 이렇게 해서 음양오행설로 이렇게 구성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행칠성에서 오행부터 먼저 공부했잖아요. 그 다음에 음양을 가져온 이유가 각 팔자의 글자들의 상호작용력을 오행만 가지고 설명할 수 없어요. 오행의 생극제하고 생왕사제를 가지고 명리의 대부분을 풀어내는데, 각 글자 상호작용에서 가장 그 현저하게 작용하는 게 합하고 충인데, 합충 논리적으로 공부하게 되는데, 이 합하고 충을 하려면 이 음양을 여기에다가 가져오지 않으면 설명이 안 돼. 설명이. 그래서 그 음양설을 가차해가지고 오행설하고 배합시켜서 음양 오행설을 주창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명리서에서 굳이 뭐 음양이 그 저기 뭐야 그 태극이 음양으로 나뉘고 사성으로 나뉘어가지고 팔계로 가고 이렇게 하는 것은 명리 추론할 때 아무 도움도 안 될 뿐더러 그렇게 시작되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챕터 구성이 애초에 오행설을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음양설을 가차해가지고 각 글자의 작용력을 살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다른 생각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저는 육십사 개의 굉장히 꽂힙니다. 그러면은 공부하세요. 그냥 주역을 치면 공부하든지 뭐 그거는 어? 그렇게 해도 되겠다. 그래서 음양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첫째, 이 combination, 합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합에 보면은 합이 어떻게 합을 이루지? 음의 글자 하나하고 양의 글자 하나하고 두 개가 모여서 짝을 이루지. 둘이서 합을 이루지, 셋이서 합을 이루면 좀 이상하잖아. 남자 하나에 여자 둘, 여자 하나에 남자 둘, 이건 좀 아니잖아, 이거는. 어? 그거 굉장히 자연스럽고 가능한 일입니다라고 주장하고 싶은 사람은 아, 가능할 수가 있겠지. 근데 어쨌든 합이라는 것은 일 대일의 합이잖아. 일 대일의 합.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천간에 간합이 있고 지지에 육합이 있는데 두 글자가 하나 합을 이루는 게, 이거는 이제 오합이라 그래요. 오합, 간합은. 이 두 개가 이렇게 음과 양의 글자 하나씩이 이렇게 음, 음과 양의 합을 이루는데, 여러분 육합도 뭐 오행의 생극제화로 해, 그 이치를 뭐 이렇게 얘기해내려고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뭐 인해합은 뭐 수생목이니까 합이 된다, 말도 안 되는 얘기야. 합은 그런 게 아니에요. 합은 오행의 생극제화하고 관계가 없어. 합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음양설을 그냥 그대로 가지고 온 거야. 아시겠어요? 그럼 어떻게 합이 됩니까? 어떻게 저 남자 하나하고 여자 하나가 만나서 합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응? 잠을 자야지. 어. 아까 맞는 거 아니야. 잠을 자야 되는데 여기서 우리 둘이 지금 잘 수 있을까? 아니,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이 있는데 잘 수 있을까?
분위기를 만들어줘야지.
그 분위기를 만들어줘야지. 분위기를 만들어주려면 둘이서 어떻게 해야지? 같은 공간에 있어야지. 아무리 인연이 맞고 서로 잘 통하는 사람이라도 뭐 천을귀인이 있고 이래도 뭐 저기 아프리카 사람이 내 천을귀인 다 깔았다고 해서 나하고 그 사람 만날 일이 있어 없어? 없잖아. 합칠 일이 없는 거야. 사실 만나면 퍼펙트 하겠지만은 그러니까 어디 있어야 돼? 같은 동네에 살아야 되잖아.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특이하네. 아니 지금 음양오행 이치를 설명하는데 뭐 같은 동네에 있어야 되잖아. 같은 동네에 있고 또 어떻게 해야 되지? 방해를 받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둘이서 같은 지역에 있어야 되잖아. 그냥 같은 지역에 있는 합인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같은 지역에 있는. 같은 지역에 있어야만 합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그럼 진짜 같은 지역에 합이, 합이 있냐? 예를 들어서 갑하고 기하고 합을 한다. 자, 이제 이걸 천간 간합은 오합이에요. 네. 오합인데 갑하고 기가 이게 같은 지역에 있어요? 어? 이거는 선생님, 이거는 남자고 이게 이게 재성이고 극해가지고 부부의 합 아닙니까? 이거는 그냥 <laughs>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게 합은 그렇게 성립되는 게 아니야. 뭐 합을 하는데 뭐 왜 합을 하는데 이게 뭐 그런 식으로 성립되는 게 아니라 이게 일이지, 갑이. 이게 뭐야? 육. 일과 육은 무슨 수야? 수 아니야. 기초는 우리요. 아, 그거만 딱 튼튼하네. 어? 일육이 어디에 있어요? 화도에서. 같이 있잖아, 일육이. 같은 동네에 살잖아. 화도에 일육, 이칠, 삼팔 이게 다 어떻게 같은 동네에 각각 살잖아. 같은 동네에 사는 두 글자가 음양으로 있으면 합인 거야. 같은 방에 있는 게 뭐 다른 게 아니야. 절대 뭐, 꼭 뭐 되지도 않는 뭐 이렇게. 그러면 저 이게 아버지고 이게 딸이면은 목, 목 아버지하고 토 엄마가 만나면 뭘 낳아야 돼? 금의 자식을 낳아야 되잖아. 그렇잖아. 근데 여기가 금이 나오냐? 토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아시겠어요? 뭐 이런 설명해 준 데가 없어가지고 참 큰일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간단히 합이라는 것은 같은 동네에 갑돌이와 갑순이가 있는 거예요. 같은 동네에. 그럼, 그럼 간합은 어떻게? 일육이다, 이칠이다, 삼팔이다 이것은 다 기본적으로 같은 동네에 있는 합의 의미가 있잖아. 화도, 여러분 화도 지난번에 봤잖아. 화도의 숫자 배치가 각각 동네에 이렇게 있잖아. 그지? 아, 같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쿠아하고 나하고 이렇게 그냥 퍼져 있고 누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되지만은 둘이서 같은 동네에 있으면 둘이서 감옥에 갇혀 있어. 그래서 둘 다 무기징역, 아, 무기징역이 아니라 십 년씩 받았어. 여기 둘이 같이 있어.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거? 뭐, 방법이 없잖아. 여기서 맨날 같이 밥 먹어야 되고, 어? 그 합을 쳐야지 뭐 방법이 없잖아, 이게. 응? 야, 그런 게 싫어? <laughs> 합치지 않을 수도 있죠, 뭐. 아, 너무 저 사람이 싫어가지고 목을 졸라서 죽을 수도 있고 이래서 이러니까. 근데 어쨌든, 그만큼 합이 벌써 이렇게 얘기하기가 좀 썰렁하지, 그제? 좀 소름이 돋지 않아요? 그리고 소름이 돋을 정도로 합은 굉장히 중요한 거야. 합이 되면. 합치는 순간 우리 둘이는 죽는 거야. 왜 그러냐? 합치는 순간 왜 죽을까? 소명을 다 했으니까. 이제 우리는 이제 생산하는 걸로 끝내야 돼. 그러니까 이 오합은 뭐냐면, 간합은, 자, 합파에, 합해가지고 변화하는 합파에 뭐가 있다? 합파의 마인드가 있어요. 합파의 뜻이 있어요. 합파의 뜻이. 합파의 뜻이 있다는 것은 이 두 개가 합해가지고 어떻게 된다? 이 두 개는 각자 어떻게 된다? 죽은 거야. 끝난 거야. 합하면은. 음. 그러면 이제 을경합화지, 그죠?
이거를 오행생극 지어가지고 명리가 도저히 해석이 안 되니까 결국 합을 설명하기 위해서 어떻게 됐다? 음양을 갖고 온 거야. 이렇게 믹스한 거라. 그러니까 명리 공부하려면은 오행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음양 공부하지, 무슨 무극에서 태극이 나와가지고 뭐 혼돈의 세계에서 뭐 그 다음에 사상으로 나뉘어가지고 팔계로 가고, 그러면 뭐 선생님 주역을 부정해. 내가 뭐 부정한다 그랬어? 명리가 그렇지 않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오행설 공부하고 나면 합치는데, <clears throat> 이거 설명 이렇게 저기 뭐야 합의 이치를.